자, 그러면 금일 비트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어, 무난하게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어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던 건강한 조정 라인 사만 천육백 불, 오백 불? 요 근처 매물대였죠? 이 윗단 어딘가에서 지금 버텨주고 있는데 지금 패턴상 건강한 조정이라고 하려면 한 단계 더 내려야 됩니다. 여기서 저점을 높였죠. 저점을 높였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낮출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온 이 패턴 때문에 아직 아직 여기서 한 턴 더 나올 수 있어요. 애매한 자리야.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 체크하잖아요. 여기 체크하면 알트코인들 꽤나 무너질 겁니다. 저도 퀀텀 플러스 십이 퍼센트였나 막 그랬다가 지금 오늘 이거 음봉 조금 떨어졌을 때, 요거 음봉 조금 떨어졌을 때 나 플러스 영 퍼센트였어. 지금 플러스 사 퍼센트고 많이 떨어집니다. 많이 떨어져서 밑에 한번 체크하러 갈 수도 있어서 지금은 여러분들에게 공격적 대응은 시키지는 않겠습니다. 오늘 비트 시황에서 이제 알트 시황까지 쭉 해드릴 건데 지금 자리는요, 베팅 자리는 아니고 한 턴 쉬는 자리입니다. 한 턴 쉬어서 쉽습니다. 사만 삼천삼백 불 어제도 말씀해드렸죠. 사만 삼천삼백 불 위에 올라오면 보수적으로 매매하신 분들은 그냥 돈 박아라. 아, 이제는 공격적이신 분들, 공격적 매매하시는 분들, 혹시나 오늘 현금 들고 계시잖아요. 단타 치고 오늘 현금 들고 있어. 그러면 이거 위에 올라가면서 위에. 오늘은 이게 맞습니다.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탑승시켰다가 애매해질 수도 있어. 어제도 애매하게 조정 나오는 중에 비트 흐름이 이상하니까 알트 종목 한 개만 추천했었죠. 거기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 된 거야. 내가 자리가 좋으면 다섯, 여섯 개씩 알려주다가 자리가 애매하면 한 개만 알려주고 자리가 지금처럼 더 애매해지면 안 알려줍니다. 그럴 때는요, 그냥 쉬고 더 안정적인 자리에서 그냥 베팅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괜히 먹는 것보다 윗자리에서 더 확실하게 먹는 게 낫습니다. 봐요. 얘가 이렇게 올려놓으면 누가 봐도 더 이뻐지죠. 이쁜 이제 삼각수로 나옵니다. 나, 이쁜 ascending triangle. 요거 ascending triangle 상단 돌파 나오는 이쁜 차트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기다리시면 돼요. 여기 위에 올라오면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자리 비트코인이 횡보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위든 아래든 예측하기는 어렵다. 하지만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먹는 것보다 여기서 떨어져서 잃는 게 더 많은 자리이니 좀 덜 먹더라도 위에 올라가서 대응을 하자. 그래서 오늘은 알트코인 추천은 없고 음, 사고 살려면 윗단 올라가면 그때 같이 하도록 합시다. 지금 알트코인 보유하고 계신 분들 계시죠? 알트 보유자분들은요, 이빨 꽉 깨무셔야 됩니다. 이빨 꽉 깨물어라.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져도 마이너스 한 팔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나긴 하거든요. 나긴 하는데 여기서 또 올릴 수도 있습니다. 횡보 자리라서. 그러니까 보유자분들은 이빨 꽉 깨무시고 밑에 떨어져서 사만 삼천삼백 불 라인을 갑자기 이걸 더 깨가지고 바닥 체크한다. 사실상 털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손절 자리는 이 근처입니다. 사만 불 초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계속 코인, 코인 계속 보유하신 분들은 여기서 청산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초단타 있죠. 초단타. 뭐 어제 이틀 전 사신 분들 있죠. 그때 사신 분들은 여기가 손절 자리야. 방금 말한 거 예전부터 들고 있던 사람이에요. 산지 얼마 안 된 사람 이 밑에 다시 터치하면 팔아야 돼요. 사만 이천백 불. 사만 이천백 불을 내가 다시 터치한다. 그러면 뭐, 아, 뭐 더 그래프 이런 거 청산이고, 그리고 그 뭐야 내가 내가 절반 익절시켜 줬었던 거 셀로라든지 이런 것도 다 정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초단타는 여기야. 초단타는 여기고 지속적으로 홀딩한 사람은 여기야. 여기. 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금일 비트 시황, alt 시황 싹 다 말씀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alt 분석은 따로 해드리진 않고요. 제가 말씀해 드린 대로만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규 계산, 아니, 어, 신규 alt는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일 비트 시황, alt 시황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최악의 시나리오 없냐고? 최악의 시나리오는 그냥 이거 깨는 건데. 근데 여기서 이거 깰 수 있어요. 가능성 없는 건 아님. 희박하지만 이거 존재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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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으니까 이거 가능해요. 나올 수 있는 그 확률의 범위가 있는데 고점을 이렇게 여러 번 찍고 실패하고 떨어지고 있는 중에는 갑자기 이렇게 빵 하고 떨굴 수 있거든요. 이게 가장 나쁜 시나리오예요. 근데 웬만하면 안 나오겠지. 그래서 굳이 말하는 거 아니에요. 뭐 여기서 당연히 박살나는 거지. 트레이더라 뭐 트레이더한테 물어봐. 혹시나 여기서 잘못돼서 사만 불 바로 박살낼 수도 있, 있나요? 물어보면 다들 그럴 수 있지 라고 말할 겁니다. 그게 가장 안 좋은 시나리오예요. 그래서 내가 손절 자리 잡아주는 거고, 손절 자리는 보험이다. 보험은 꼭 들자. 자동차 보험 들면서 이제 여러분들 뭐 베스트 드라이버라면서 이제 안심하면서 졸면서 운전하시죠. 졸면서 운전하는 자동차도 보험 들어놓고, 어? 잠자가다 잠 자다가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잠 자다가도 갑자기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맞을 수 있는 코인 시장에서 왜 손절, 왜 보험을 안 들어놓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다들 보험 좋아하면서 뭐 암보험 좋아하고 생명보험 좋아하고 어, 자동차 보험 좋아하면서 코인 투자, 투자에도 보험 들 수 있다라는 걸 왜 모르십니까? 그 보험이란 손절 자리다. 여러분들 포지션에 따른 손절 자리 잘 잡으시고 그 포지션에 따라서 그 가격이 왔을 때 잘 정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해당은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